아, 지난 두 시간에 걸쳐서 미끄러지지 않는 굴림운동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그런 굴림운동과 연관된 장난감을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요요입니다. 아, 요요는 이제 이런 거죠. 요요는 굴림운동처럼 평지운동과 회전운동이 함께 일어나는 굴림운동을 이용하는 놀이기구로, 원래는 실의 한쪽을 손가락에다 붙잡아 매고서 이제 노는데, 이 실의 한쪽을 이제 위에다 이렇게 연, 어, 천정에 매달았다고 한다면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어, 그 도르래 같은 원판이 반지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안쪽 반지름이 있고, 안쪽 반지름은 알 원이고 바깥쪽 반지름이 있습니다. 바깥쪽 반지름은 알 투다고 했을 때 이 요요의 구조는 사실은 여기 있는 것처럼 알 원이 이렇게 상당히 큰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대칭 모양의 원판 가운데를 아주 중심, 가는 중심축으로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이 중심축에다 이제 줄을 이제 감은 것입니다. 그게 이제 요요인데, 이 중심축의 반지름이 상당히 작다. 요 큰 원판의 반지름에 비해서 그게 이제 요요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요요의 움직임은 무엇이 결정하겠습니까? 어떤 물체의 움직임이나 마찬가지로 이 요요에 작용하는 힘이 결정하겠죠. 그러면 요요에는 어떤 힘이 작용하냐면 당연히 중력 작용합니다. 그래서 아랫방향으로는 중력이 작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줄을 연결했으니까 줄, 줄, 줄에 의한 장력이 바로 윗방향으로 작용하겠죠. 그래서 장력 T가 이런 방향으로 작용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요요 문제를 우리가 앞에서 어, 어, 그 굴림운동 풀듯이 이렇게 뉴턴의 운동 방정식을 세워서 풀기 위해서는 몇 가지 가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실제 문제는 좀 복잡하기 때문에 실제 상황을 그대로 풀려면 어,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몇 가지 가정하면 아, 그러면 아주 간단히 풀 수 있는데 그 풀이가 실제 문제 풀이하고 크게 차이가 없죠. 아, 그래서 어, 물리에서는 어, 이제 실제 상황을 항상 가장 간단한 이상적인 상황으로 바꿔놓는 일을 자주 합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필요한 가정으로 첫 번째로 이 줄이 늘어나거나 줄어들지 않는다고 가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 줄이 늘어나거나 줄어들면 어, 바로 어, 미끄러지지 않는 굴림 운동의 조건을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요의 미끄러지지 않는 굴림 운동, 다, 다시 말하면 smooth rolling 조건을 만족하려면 어, 여기에 줄이 늘어나거나 아, 줄어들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물론 이 요요는 어, 지면과 접촉돼서 움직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미끄러진다는 것이 직접 적용되지 않지만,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어, 줄이 풀려서 진행한 거리하고 그 다음에 회전하면서 어, 그 회전하는 데 간 어, 원의 둘레가 어, 풀린 거리가 같은 거, 이것이 바로 smooth rolling의 조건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줄의 질량은 다 거의 다 줄에 대한 이제 가정입니다. 줄의 질량은 무시해, 어, 무시할 수 있을 만큼 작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이, 이, 그 도르래 문제라든가 이렇게 줄이 연결되어 있을 때는 아, 줄의 장력을 가지고 얘기하는데 이, 이 질량을 무시해야지 예, 이제 장력을 얘기하기가 좋죠. 근데 여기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안쪽 어, 그 바퀴에다가 줄을 잔뜩 감아 놓죠. 줄을 잔뜩 감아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요요의 줄을, 줄을 감아 놓은 질량이, 만약에 줄의 질량을 무시할 수가 없다면 어, 감아 놓은 줄의 질량이 바로 요요의 질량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줄이 요요에 감기거나 풀려도 요요의 질량은 바뀌지 않는다라고 가정하는 게 좋겠죠. 만약에 이게 바뀐다, 물체의 질량이 바뀌는 경우다고 하면 또 이제 문제가 좀 복잡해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가정할 게 있는데 줄의 굵기입니다. 굵기는 무시해도 좋을 만큼 가늘다. 아, 그건 왜 그러냐면, 아, 그래서 아주 가늘어서 여기 안쪽 바퀴에다가 잔뜩 감아놓다고 하더라도 그 감긴 반지름 알 원이 거의 안 변한다 라고 가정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에 줄이 굵으면 이게 잔뜩 감아놓으면 이제 반지름이 알 투만큼 커지면 어떻습니까? 아, 그러면 식이 아주 달라지겠죠. 에, 그래서, 어, 이런 요요의 운동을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방정식을 세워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요요가 내려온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려오는 요요의 가속도하고 그 다음에 줄에 작용하는 장력을 우리가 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더 필요한 게 뭐냐면 요요에 대한 정보 중에서 더 필요한 게 바로 요요의 질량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요요의 관성 모먼트가 되겠어요. 그래서 질량을 M이라고 하고 관성 모먼트를 I라고 한다면 우리 이제 무엇을 구할 수가 있냐면, 아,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기준계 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아래로 내려온다고 한다면 병진 운동의 기준계로는 아래쪽이 플러스로 이렇게 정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래쪽으로 플러스가 되려면 이게 어느 쪽으로 돌아야지 되겠습니까? 밑으로 내려오려면 이게, 어, 이, 이 도는 방, 방향이 이쪽으로 돌아야지 이게 밑으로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병진 운동에 플러스하고 맞추기 위해서는 요요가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걸 플러스 방향으로 돈다라고 이제 기준계를 정해야지 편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두 이제 그 운동 방식을 적용할 때 좀 복잡해지죠. 그러면 병진 운동 방정식은 어떻게 됩니까? 병진 운동 방정식은 합력은 아래쪽이 플러스니까 엠지 빼기 T 이렇게 되겠어요. 엠지 빼기 T는 엠에이, 이게 이제 병진 운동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회전 운동 방정식은 어떻게 합니까? 자, 이 경우에는 토크가 무엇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까? 자, 회전 운동 하는데 중력은 회전축을 지나니까 관계가 없죠. 어, 그래서 저 장력에 의한 토크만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회전운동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면 티알 원이죠. 저기서 봤더니 회전축에서부터의 거리가 알 원이니까 티알 원은 아이 알파 이렇게 되는 게 두 번째 식이 되겠습니다. 에, 그리고 이 운동이 smooth rolling이 되기 위해서 이제 줄이 늘어나거나 줄어들지 않는다고 하면 무엇이 만족하냐면 smooth rolling은 자, 여기 진행한 거리가 바로 알 원, 알, 아, 이, 이 가속도가 이제 진행한 거리 X가 알원 세타가 되니까 한번 미분하면 V는 알원 V, 아, 오메가가 되고 A는 알원 알파가 되죠. 지금 이 문제에서는 요 세 번째 가속도에 대한 식만 필요하니까 여기에 이제 smooth rolling에서 세 번째만 풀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식을 가지고 가속도를 구하려면 첫 번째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아, 삼 식을 이 식에 대입해서 알파를 A로 만든 다음에 그걸 다시 일 식에 대입할 것 같으면, 이 장력을 일 식에 대입할 것 같으면 가속도만의 식이 되지요. 그것을 이 식과 삼 식을 일 식에 대입한다라고 하면 여기 삼 식을 이 식에 대입하면 아, 이제 텐션, 장력이 뭐가 되냐면 알원 제곱분의 I 알파가 되니까 이걸 일 식에다 대입해 가지고 A로 묶은 다음에 A에 대해서 풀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더하기 엠알원 제곱분의 I 분의 G 이렇게 되겠어요. 음, 그래서 만약에 관성 모먼트가 없다고 한다면 어, 이, 이게 어떻게 떨어집니까? 요 떨어지는 게 어, 그 관성 모먼트가 없으면 이게 그냥 아, 요요가 자유낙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어, 그래서 어, 중력 가속도 떨어지는데 이, 이 돌면서 떨어지기 때문에 이 가속도가 바로 요만큼, 그래서 어, 중력 가속도보다 더 작아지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 가속도가 생겼을 때 장력을 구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요 사식을 다시 이식에 구하면, 어, 집어넣으면 장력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장력은 이렇게 되는데, 장력은 그냥 요요를, 요요만 매달았다고 하면 장력이 뭐가 되겠습니까? 아, 그러면 그때는 장력이 엠지가 되겠죠. 그래서 매달려 있으니까. 근데 이게 밑으로 내려올 것 같으면 장력이 이렇게 좀 작아집니다. 아, 그런데 이 경우는 어떠냐면 보통의 경우에 이 관성 모먼트하고 엠알원 제곱하고 비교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알원이 굉장히 작다고 그랬죠. 어, 그래서 엘분의 엠알원 제곱은 굉장히 작은 거니까 이 장력은 거의 그냥 매달려 있을 때나 거의 비슷하게 엠지하고 비슷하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평지운동 방정식과 회전운동 방정식으로부터 여기서 모르는 장력과 가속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거 지금 우리가 내려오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구했는데, 요요는 어떻게 되냐면 끝까지 다 내려간 다음에 주, 줄이 끝까지 가면 이게 다시 올라갑니다. 이게 올라가는 동안에 요요의 가속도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 기준계를 바꿔야 되겠죠. 어, 기준계를 위쪽을 플러스 X라고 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올라가고 있으려면 요, 요, 이, 이, 이 요요가 어떤 방향으로 돌아야 되냐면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감겨야 되니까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 돌아야지 감기죠. 그래가지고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평지운동 방정식은 어떻게 됩니까? 이번에는 이제 위쪽이 플러스니까, 아, 저 장력이 플러스니까 장력부터 써야 되겠어요. 그래서 장력 빼기 엠지는 엠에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회전운동 방정식은 어떻게 됩니까? 회전운동 방정식은 이게 이 토, 토크, 장력에 의한 토크가 바로 반시계 방향이니까 마이너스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티알원은 I 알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smooth rolling 역시 마찬가지로 에이엔 알원 알파 요걸 대입할 것 같으면 삼식과 이식을 합해서 일식에 대입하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할 것 같으면 여기 장력은 마이너스 알원 제곱분의 아이에이가 되고 어, 이걸 여기다 대입해서 구하면 어떻게 되냐면 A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엠알원 제곱분의 I분의 G 이렇게 되는데, 이걸 다시 이제 어디다 대입하냐면 일식에 대입합니다. 아, 이식에 대입해야 되겠네요. 뭐 일식에 대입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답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식에 대입할 것 같으면 장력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때 가만히 볼 것 같으면 이 장력에 대한 표현은 아까 내려올 때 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장력은 똑같은데 우리 이 가속도는 어떻습니까? 방향이 마이너스가 됐죠. 그렇지만 이것도 앞에 마이너스가 된 것도 이게 같은 가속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가속도는 어떤 방향으로 작용한다는 뜻이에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윗방향을 플러스 방향으로 정했더니 가속도가 마이너스가 됐죠. 그래서 가속도가 지금 아랫방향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내려오는 경우에 한 것은 플러스, 가속도가 플러스에서 내려오는 방향이었죠. 그래서 가속도의 크기는 똑같은데 가속도는 전부 다 어, 지금 어, 요요가 내려오고 있을 때나 올라오고 있을 때나 어떻다는 것입니까? 전부 아랫방향으로 작용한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래서 둘로 나눠서 했지만 한 가지만 해도 어, 답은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알았습니다. 요요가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나 가속도는 모두 아랫방향을 향하고 가속도와 장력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제 알았습니다. 근데 이 요요 문제를 풀다 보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한 지면 위에서 미끄러지지 않고 굴러가는 그 바퀴의 운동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기 요요의 운동이 있고 여기에 지금 끌고 가는 바퀴의 운동이 있는데, 요게 답을 구해 보면 A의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나왔었죠. 어, 그리고 어, 지지난 시간에 구한 이 끌고 가는 바퀴의 경우에 에, 미끄러지지 않으면 요 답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두 개를 비교하니까 어떻습니까? 자, 다른 건 다 같고 요거 두 개, 요 두 개가 어떻습니까? 요거는 엠지라는 힘을 받는데 질량 M으로 나누니까 G가 된 것이요. 그리고 이거는 F라는 힘으로 끌고 가는데 질량 M으로 나눈 가속도보다 더 작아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두 식이 똑같은 답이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두 경우에는 여기 우리가 끌고 가는 바퀴의 경우에도 이 마찰력이 어떻게 정해졌습니까? 이 마찰력은 정지 마찰력이고, 그래서 뭐 마찰력은 어, 마찰계수 곱하기 수직항력 이런 걸로 정해지는 게 아니죠. 무엇으로 정해졌습니까? 여기에 있는 운동방정식으로 정해졌습니다. 그 운동방정식으로 정해진 마찰력, 여기서도 장력도 어떻습니까? 운동방정식으로 정해졌죠. 그래서 그렇게 정해진 걸 보면, 자, 요요의 경우는 장력이 이렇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이, 이 바퀴의 경우에는 마찰력이 이렇게 되는데 어떻습니까? 요 분모는 똑같죠. 어, 근데 분자만 볼 것 같으면 어떻습니까? 이게 이 요요의 아래로 엠지가 작용한다면 그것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끌고 가는 힘이 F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 결과적으로 요요 문제하고 어, 그 다음에 끌고 가는 바퀴 문제는 그 구조가, 답의 구조가 같다고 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두 개는 큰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게 차이점이 있냐면 이 경우에는 요요의 관성 모먼트가 엠알 원 제곱보다 훨씬 큽니다. 아, 전체 관성 모먼트는 알 투에 의해서 거의 결정이 되죠. 근데 알 원이 어떻다고 그랬습니까? 알 투에 비해서 굉장히 작다고 그랬죠. 그래서 관성 모먼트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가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가속도는 거의 어떻게 됩니까? I가 굉장히 크니까 분모가 굉장히 커서 가속도가 굉장히 작아지죠. G에 비해서. 그런가 하면 장력은 이 또 I가 굉장히 크니까 분모는 거의 일이니까 아, 이, 이 중력 그, 어, 그 요요가, 요요가 움직이지 않는 경우나 어, 거의 같은 어, 그런 장력이 생깁니다. 아, 그런데 이 경우에는 관성 모먼트가 엠알 제곱보다 오히려 더 작죠. 그래서 바퀴에만 전부 다 분포되어 있다고 하면, 어, 엠알 제곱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I는 엠알 제곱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아, 가속도가 엠분의 F로 구한 가속도보다 아주 작아지지는 않죠. 그런가 하면 마찰력은 어떻습니까? 마찰력은, 아, 요거는 이제 I가 아, 상당히 작기 때문에 마찰력은 상당히 작아서 이때는 굉장히 빨리 돌아간다고 한다면, 가속도가 커진다고 한다면 이때는 가속도가 비교적 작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요요를 실제 문제로 하나 한번 풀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손에서부터 가만히 떨어뜨린, 정지 상태에서부터 가만히 떨어뜨린 요요 문제를 한번 보겠어요. 그래서 실제로 질량이, 요요의 질량이 한 백이십 그램 정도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성 모먼트가 그것이 한 여덟 배쯤 돼가지고 구백오십 그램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되겠어요. 그리고 아, 그 축의 반지름이 삼 점 이 밀리미터, 어, 그리고 연결된 주리가 백이십 센티미터일 때 여러 가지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 가지를 구하는데 첫 번째 무엇을 구합니까? 병진, 요요의 병진 운동의 가속도. 이건 병진 운동의 가속도는 우리가 앞에서 구한 이 식에서 바로 구하면 되죠. 여기다 이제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아, G는 여기서는 전부 다 씨지에스 단위로 주어졌으니까 여기에 씨지에스 단위로 전부 집어넣는 게 좋겠어요. 어, 그러면 마지막 단위도 씨지에스로 센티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G는 구백팔십 센티미터 per sec 제곱, 그다음 일 더하기 구백오십, 여기 저 관성 모먼트가 구백오십이라고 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여기에 질량이 백이십 그램이라고 했으니까 백이십, 그 다음에 여기에 이 알 원이 삼 점 이 밀리미터라고 그랬으니까 영 점 삼이 이래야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다 하면 가속도는 어떻게 되냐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per sec 제곱인데, 예, 이것을 중력가속도 십이 점 오를 중력가속도로 나눌 것 같으면 뭐가 되면 영 점 영일삼이 됩니다. 중력가속도의 일 점 삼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질량이 백이십 그램인데 관성 모먼트가 이렇게 큰 거를 다시 말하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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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런 걸, 어, 다, 어, 그 연결해 가지고 엠알 원 제곱하고 I하고의 비가 굉장히 클 것 같으면 가속도가 일, 어, 중력가속도의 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어, 그런, 어, 이제 요요가 이제 만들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속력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우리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이용하죠. 여기서 무엇이 주어졌습니까? 줄의 길이가 주어지고, 어, 그 다음에 처음 속도는 영이죠. 어, 그러니까 우리 에, 등가속도 운동 공식 중에서 어떤 걸 이용하면 좋냐면 바로 이, 이걸 이용하면 좋은데, 에, 처음 속도는 영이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엑스 제로 간, 어, 거리는 이건 바로 줄의 길이하고 같겠죠. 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바로 V는 이에이엘하고 같은데 A는 여기서 구했으니까 꼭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할 것 같으면 얼마가 되냐면 오십사 점 팔 센티미터 per sec 제곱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줄의 맨 끝에 가서는 아, 속력이 이렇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이렇게 구했고, 세 번째는 뭘 구하라고 했냐면, 네, 세 번째는 각속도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각속도는 무엇에 의해서 구하면 되겠습니까? Smooth rolling condition에 의하면 이 선속도를 주어졌으면 가속도 이렇게 구하는 거죠. 그래서 오메가는 알원분의 V 하니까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숫자를 집어넣으니까 이 각속도는 얼마가 되냐면, 아, 백칠십일 radian per second인데 일 레디안, 저, 한 바퀴 돌면 이 파이 레디안이죠. 이 파이 레디안이 육 점 이팔, 아, 이제, 에, 레디안이니까 육 점 이팔로 나눌 것 같으면 어떻습니까? 일 초에 근 삼십 번 회전, 어, 그 각속도가 일 초에 근 삼십 번 회전한다고 하는 거죠. 아, 굉장히 빨리 회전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병진운동 에너지를 구하라고 하면 병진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엠브이 제곱이니까 여기에 주어진 걸 아까 구한 걸 다 집어넣으면 병진운동 에너지는 씨지에스 단위인 erg로 구할 것 같으면 일 점 팔 곱하기 십의 오 승 erg가 됩니다. 아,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회전운동 에너지 구하라고 그랬죠. 그 회전운동 에너지 구하면 그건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이분의 일 아이 오메가 제곱 하면 되죠. 그래서 앞에서 구한 걸 다 집어넣었더니 회전운동 에너지가 얼마가 되냐면 일 점 삼구 곱하기 십의 칠 승 erg인데 이건 어떻습니까? 병진운동 에너지에 비해서 근 백 배나 더 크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요가 그 줄의 끝까지, 에, 줄이, 에, 길이가 얼마냐면 백이십 센티미터, 센티미터, 그러니까 일 미터보다 조금 길죠. 그만큼 내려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내려가니까 우리 그냥 자유낙하면 굉장히 빨리 내려가죠. 아, 근데, 에, V는 에이티로부터, 어, V도 알고 끝, 끝에서 속력도 알고 A도 아니까 여기서 시간을 구하면 얼마가 되냐면 여기까지 내려가는데 여기 구해봤더니 사 점 삼팔 초가 걸리더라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이렇게 요요까지 했는데 요요에 지금 반지름이 두 개가 나왔죠. 이 두 개의 반지름을 이용하기 위해서 한번 이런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요를, 아, 지면에서, 수평면에서 한번 굴려보겠어요. 자, 이렇게 반지름이 알원과 알투인 요요가 있는데 이 줄을 F라는 힘으로 잡아 끌겠습니다. 이렇게 F라는 힘으로 잡아 끌면 어떠냐? 미끄러지지 않는 굴림 운동이 작용하려면 반드시 정지마찰력이 작용해야 되죠. 그래서 저게 지금 정지마찰력 small f가 작용합니다. 아, 그리고 이 small f는 무엇으로 결정됩니까? 아, 운동 방정식으로 결정하죠. 아, 그래서 이 문제를 풀려면 먼저 기준계를 정해야 되겠어요. 기준계는 지금 오른쪽으로 끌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 문제는 원래 처음부터 요요가 돌고 있다면 문제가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요요는 도, 돌고 있지 않은데 지금 살짝 끌어보겠어요. 그래서 F라는 힘으로 끌, 끕니다. 아, 그러면 오른쪽으로 끄니까 오른쪽을 플러스 X 방향으로 잡으면 좋고, 그러면 우리 이, 이 오른쪽으로 잡아 끌 때 오른쪽으로 가려면 이게 어느 쪽으로 회전해야 되겠습니까? 이쪽으로 회전해야 되죠. 그래서 회전의 플러스 방향은 이 방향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smooth rolling condition이 만족해야 되는데 smooth rolling condition, 여기서는 smooth rolling이 어떻게 됩니까? 아까 요요 문제 풀 때는 알원에 대해서 smooth rolling을 했었죠. 이번에는 알투에 대해서 smooth rolling을 합니다. 그래서 X는 알투 세타가 되고 V는 알투 오메가가 되고 알파는 알투 알파가 된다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바로 평지운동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평지운동 방정식은 large F 빼기 small f는 엠에이 이렇게 되죠. 아, 그리고 회전운동 방정식도 구할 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회전운동 방정식이 요 힘 두 개가 전부 토크를 작용하죠. 어, 두 힘 전부 다 중심축을 지나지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 에, 이 봤더니 저 플러스 방향, 회전의 플러스 방향으로 토크 작용하는 건 마찰력이죠. 그래서 우리 마찰력을 먼저 쓰겠습니다. 그래서 마찰력은 알투에프 토크죠. 어, 그 다음에 잡아다니는 힘에 대한 토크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 반시계 방향이니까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어요. 마이너스 알원에프, large F, 이게 I 알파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걸 우리가 어떻게 고쳐 쓸 수가 있냐면 우리 알파는 이 smooth rolling condition을 써가지고 알파는 알투분의 A 요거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양변을 알투로 나눌 것 같으면 바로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식 가지면 우리 가속도를 먼저 구하는데 어떻게 하면 가속도 구합니까? 요 일 식과 이 식을 이용해서 가속도하고 마찰력 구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이제 마찰력을 이제 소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식과 이 식을 더하면 마찰력이 없어지죠. 그래서 여기 가속도 구해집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금방 가속도를 이렇게 구할 수 있다고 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오, 굉장히 복잡한 모양으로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속도를 어디에다 대입해요? 뭐 일 식에 대입하든 이 식에 대입하든 일 식에 대입하는 게 더 좋겠죠. 일 식에 대입하면 이렇게 마찰력이 이렇게 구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구한 가속도하고 마찰력을 제대로 구했는지 보기 위해서는 우리 이것을 무엇과 비교하면 해보면 좋냐면 수평면을 끌고 가는 어, 바퀴하고 한번 비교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요요하고 바퀴를 두 개를 비교하겠어요. 요요를 이렇게 끌고 간다, 또는 아, 바퀴를 이렇게 끌고 간다, 요요를 이렇게 끌고 간다. 두 개가 우리 이 바퀴에서는 답이 어땠냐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근데 요요에서는 답이 어땠냐면 자, 이렇게 생겼죠. 근데 이 요요에서의 답 중에서 우리 무엇이 무엇으로 바뀌면, 만약에 알원이 영으로 바뀌면 이게 바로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바퀴 문제가 되죠. 그래서 요 알원을 영으로 한번 보내보겠어요. 알원을 영으로 보냈더니 이렇게 되는데 어떻습니까? 네, 바퀴하고 똑같은 결과가 나왔죠. 어, 그러니까 아, 요요 문제 제대로 풀었구나. 우리, 어, 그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찰력에 대해서도 우리 바퀴의 경우에 이렇게 구했는데 우리 아까 어, 요요의 경우에 구한 거 좀 복잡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도 알원이 영으로 간다고 하면 여기서 알원 영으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여기 없어지니까, 여기 없어지니까 자, 이렇게 되는데 알원 영으로 갔더니 요게 뭐하고 똑같아집니까? 바퀴하고 어, 경우하고 똑같이 됐죠. 그래서 아, 잘 풀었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 이 경우에는 또 하나 더 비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저 알원이 알투하고 같게 된다면, 다시 말하면 바퀴의 겉둘레에다가 실을 감은 거죠. 아, 자, 그래서 알원이 알투하고 같으면 우리 가속도가 어떻게 됩니까? 알원하고 알투하고 같으니까 요거 일이 되죠. 그래서 가속도가 영이 되죠. 이건 어떻게 됩니까? 알원하고 알투하고 같으면 여기서 이게 알투 제곱되니까 없어지고 그냥 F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A는 영이 되고 어, 마찰력은 잡아다니는 힘하고 같은데 어떻습니까? 이 A는 영이라 이제 더 이상 돌아가지 않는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끝에다 할 것 같으면, 아, 그리고 돌아가지 않는데 잡아다닐 때 정지 마찰력 작용하려면 잡아다니는 힘하고 정지 마찰력하고 같아야 되죠. 그래서 어, 우리 이 요요를 끌고 가는 문제의 답이 아주 그럴듯하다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 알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굴림 운동에 대한 어, 또 다른 응용인 어, 장난감 요요 문제를 이번 시간에는 다뤄봤습니다. 저 다음 시간에도 어, 강체에서 어, 또 다른 문제를 가지고 어, 우리 십 강을 계속하겠습니다. 아, 십 강 아직 몇 번 더 남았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